안녕하세요. 김창균입니다. 오늘 칼럼 제목은 이태원 참사 왜 못 막았냐고 비판할 자신은 없다 입니다. 이태원 참사 네 시간 전부터 압사 위험을 우려하는 일일이 신고가 열한 차례나 접수됐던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어제 아침자 조간신문 머릿기사들은 비극을 막을 수 있었던 수차례 신고를 받고도 경찰이 방치하고 묵살하고 뭉갰다고 비판했습니다. 당일 오후 여섯 시 삼십사 분에 첫 일일이 신고 내용은 골목에서 사람들이 오르고 내려오고 하는데 너무 불안합니다. 사람이 내려올 수 없는데 계속 밀려 올라오니까 압사당할 것 같아요. 였습니다. 네 시간 뒤에 벌어질 사고를 마치 앞당겨 보기라도 한 듯한 경고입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사람들이 교행이 잘 안 되고 밀려서 넘어지고 그러면서 큰 사고가 날 것 같다는 거죠? 라고 응대했습니다. 신고자가 걱정하며 전달하려고 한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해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분노하게 됩니다. 현장 치안을 담당했던 경찰은 억울하다는 반응입니다. 이태원 파출소에서 삼 년째 근무했다는 직원은 직원 스무 명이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최선을 다했으나 역부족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현장 주변 폭력 성추행을 포함해 일흔아홉 건의 신고가 접수됐고 그것들을 처리하느라 이리 뛰고 저리 뛰었다는 주장입니다. 파출소장은 한 달 전부터 현장 약도를 그려가며 헬로윈에 대비했다고 합니다. 인원 부족을 우려해 서울경찰청에 지원을 요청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태원 투입 경찰이 턱없이 부족했다는 것이고 사고 직후부터 같은 지적이 있었습니다. 사고 당일 서울 중심가에선 보수 진보 양 진영의 시위가 있었습니다. 헬로윈 축제는 이태원뿐 아니라 홍대와 강남에서도 있었습니다. 왜 이태원에 더 많은 인원을 투입하지 않았느냐는 비판은 그곳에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사후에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찰 지휘부 입장에서 사전 신고된 도심 시위와 자발적으로 모일 축제 현장 어느 쪽에 더 비중을 두고 인력을 배치하게 될까요? 그렇게 신고가 반복되는 상황에서 경찰은 왜 진입해서 상황을 정리하지 않았을까 궁금해집니다. 사고가 터지고 구급차가 일일이 센터에서 현장까지 이백삼십오 미터 가는데 사십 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경찰 복장을 헬로윈 코스프레로 오해해서 비켜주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왜 자율적인 축제에 경찰이 물리력을 행사하느냐는 비난을 들을까 주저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공권력이 수시로 겪는 일입니다. 이번 참사에 대해 가장 아픈 지적은 문제의 골목길을 일방 통행으로 지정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그랬으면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됐을 듯 싶습니다. 그러나 주취자가 없는 행사에선 경찰이 통제할 법적 권한이 아직 없다고 합니다. 또 들뜬 기분에 몰려드는 인파가 지름길을 놔두고 먼 길을 돌아가라는 경찰 통제에 잘 따랐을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필자도 시위 현장을 우회하라는 경찰 지시에 짜증을 내곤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큰 사고가 터지고 나면 예정된 인재라는 비판이 늘 나옵니다. 충분히 막을 수 있었는데 치안 구조 담당자들의 무책임과 무능 때문에 난 사고라는 것입니다. 대비할 수 있었다는 비판은 사후적으로 당시 상황을 복귀해 보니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이런 일만 했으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을 거라는 가정입니다. 사전적으로 모든 재난 가능성에 대한 예방 조치를 빈틈없이 갖추는 것은 말처럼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무수한 재난을 겪고 보도해왔지만 이번 참사처럼 어처구니 없다고 느껴본 적은 없습니다. 화재, 교통사고가 난 것도 아니고 누군가 폭력을 휘두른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생때 같은 젊은이들이 좁은 골목길에서 서로 뒤엉키면서 백오십 명 넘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해외에서 발생하는 대형 압사 사고 뉴스를 간헐적으로 접했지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수도 한복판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걱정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태원 파출소 소속 경찰들이 성추행 폭력 신고를 처리하느라고 압사 위험 신고를 가볍게 여겼다면 필자처럼 안이한 판단을 한 탓도 있을 것입니다. 신문사에서 근무하면서 남을 비판하는 기사를 많이 써왔습니다. 초년병 시절 선배들로부터 당신도 같은 처지에 있었다면 달리 행동했을 자신이 있는지 스스로 물어보라는 충고를 듣곤 했습니다. 이태원 참사는 당시 현장 상황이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 대응에서 몇몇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국 누군가는 옷을 벗게 되고 사법처리 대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역성들며 감쌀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현재 시점에서 만일 내가 그때 현장 치안을 맡은 책임자였다면 이번 참사를 막을 수 있었다는 자신은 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누구를 향해 손가락질을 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가라사대가 찾은 기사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구독은 눌러주셨는지요? 그럼 가라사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